98쪽 1번 분수의 뺄셈 세 번째 시간입니다. 2와 4분의 1 빼기 1과 2분의 1. 지난 시간과 배운 거랑 다를 게 없어요. 자, 보자. 첫 번째, 어림하라고 나와 있네. 대충 그 값이 얼마인지 예상을 해보라는 겁니다. 자, 어림의 종류는 뭐 올림, 뭐 내림, 반올림, 자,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자, 분수에서 하는 어림, 그냥 대충 얼마일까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볼까? 자, 2와 4분의 1 빼기 1과 2분의 1. 어쨌든 자연수 부분은 2, 여기는 1, 2에서 1 빼는 거니까 왼쪽에 있는 2와 4분의 1이 조금 더 클 거라는 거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분수 부분 4분의 1 빼기 2분의 1을 할 때 조금 문제가 생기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2번과 같은 방법으로 풀어볼 겁니다. 2번 2와 4분의 1 빼기 1과 2분의 1은 2와 4분의 1 빼기 1과 일단 통분 4분의 2는 여기에 1이 나와 있네. 2가 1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분수 부분의 자연수 1만큼 추가가 되겠죠. 1과 4분의 얼마가 될까? 2와 4분의 1은 일단 4분의 9네. 여기서 1만 자연수로 빼줘. 그러면은 1과 4분의 5가 될 거예요. 맞죠? 그래서 1과 4분의 5. 뭐라? 1과 4분의 5 빼기 1과 4분의 2. 이렇게 하면은 분수 부분끼리도 계산이 가능해졌죠. 밑으로 내려가 보자. 그 다음에 원래 배웠던 방법대로 자연수 부분 빼면은 1 빼기 1 더하기 분수 부분 4분의 5 빼기 4분의 2. 1 빼기 1은 0. 4분의 5 빼기 4분의 2 하니까 정답은 4분의 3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 방법은 자연수에서 1을 빌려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뭘까? 항상 말하지만 그냥 가분수로 바꿔서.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을 배우지만 결국 푸는 방법은 결국 가분수로 바꿔서 풀게 될 겁니다. 나중에 6학년 중학교 올라가서 풀 때는 전부 다 2번 방법, 가분수로 바꿔서 풀면 돼요. 하지만 우리 5학년 때는 1번 방법도 알고 있어야 하고 이 방법, 이 원리를 통해서 이렇게 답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됐지? 자, 그림이 나와 있는 여기 부분 98쪽 선생님이 설명을 대충 했는데 자세히 다시 한번 꼭 연습해 보세요. 자, 100쪽으로 간다. 100쪽 5와 3분의 1 빼기 3과 2분의 1. 자, 선생님은 이거를 두 번째 방법 가분수로 바꿔서 풀어볼 거예요. 쉽다. 자, 5, 3, 15, 3분의 16 빼기 3, 2, 6, 6 더하기 1은 7, 2분의 7. 어떻게 하면 돼? 통분 6으로 통분 6분의 32 빼기 6분의 21. 그래서 얼마가 나오냐? 6분의 빼니까 11. 대분수로 바꾸면 좋지. 1과 6분의 5. 솔직히 말하면은 1번 자연수에서 1을 빌려오는 방법보다 이 2번 가분수로 바꿔서 푸는 방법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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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요. 자, 빠르게 문제를 풀 때는 무조건 가분수로 바꿔서 풀면 되겠습니다. 됐지? 자, 100쪽. 다음 2번 방법. 요거는 자연수에서 1을 빌려오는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자, 2. 자연수밖에 없네. 하지만 자연수도 결국 분수입니다. 2 빼기 1과 5분의 2. 자연수밖에 없네. 분수가 없어요? 아니죠. 모든 자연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자연수도 분수로 바꿀 수 있어요. 자, 1과 5분의 5라고 쓸게. 되겠죠? 빼기 1과 5분의 2. 엄청 쉽네? 빼니까 얼마야? 1 빼기 1 되고 5분의 5 빼기 5분의 2. 와, 진짜 쉽다. 빵! 하니까 얼마야? 5분의 3. 정답이 5분의 3이 나왔지. 자, 모든 자연수는 분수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3분의 3은 얼마? 1. 5분의 5도 얼마? 1. 10만 분의 10만도 얼마일까? 1. 되겠지? 자, 분모와 분자가 같다면 그 정답은 항상 1이 됩니다. 끝.